육체적인 삶을 살 때에는 절망이라는 것을 알면서 죽음 앞에 서면 자신에 대한 것을 절망할 때가 무지 많습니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소망 가운데 있는 나를 발견되면 이런 감동적인 일은 없고 하나님의 도성이 보이기 시작하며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새 사람이 입는 감격은 예수 믿고 난 후에 체험되는 것을 말합니다. 왜 본문은 이런 말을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별것이 아니라 착시 현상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육체적인 삶이 부패하여 새로운 보혈이 수혈되지 않으면 살아날 수도 없고 힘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예수님의 보혈이 수혈되어 다시 살아나는 체험을 하면 어떤 누구도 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말씀으로 다시 살려놓은 것입니다. 다시 살려놓은 것이 축복인데 사람들의 생각은 물질을 받아야만이 또 자기의 그 삶이 질적으로 높아져야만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나의 겉모습은 그대로 놔두고 내 속은 죄로 썩고 있는데 불구하고 보혈로 수혈해 주시고 말씀을 다스려 주어서 살아나는 기쁨을 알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성원을 찬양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진다면 반드시 내 쪽에 변화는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많은 교회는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적인 변화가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사람의 옷을 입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어진다면 개인적인 그 성화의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그 변화는 교회의 변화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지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진지하게 영적인 삶을 추구하며 복음에 대한 진리를 바르게 세워 나가느냐는 그만큼 중요시 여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하나 때문에 여러분 생명을 버릴 수 있느냐는 겁니다. 어쩌면 현장에 닥쳐온다면, 그런 일들이 닥쳐온다면 아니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순교적인 마음이 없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으면 우리는 변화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삶에 따라서 변화된 그 못된 기질은 빨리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봉독하고 말씀을 읽어나가고 통독하는 것은 뭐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 마음속에 뭔가가 꿈틀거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내적으로 얼마나 변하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어린 신앙이 아니라 젖먹는 신앙이 아니라 젖먹는 신앙에는 방언도 나와야 되고 기적도 일어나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출현되어야지만 되지만 지금 우리는 성숙 단계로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느냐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짜 믿음은 나를 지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고 있느냐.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면 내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는 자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자유를 얻었다면 정말 내적인 그 변화를 통해서 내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입는 거룩한 역사가 오늘 예배 속에 나타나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맨 먼저 드리자는 말씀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자신의 변화가 있는가. 17절을 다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정말 우리에게 정보란 중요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운 것도 중시 여겨야 막중한 이유가 있겠지요. 아무리 멀리 있다 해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은 과학의 힘으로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가 장착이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장착이 되어지면 과학의 힘으로 풀 수 없는 것을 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그 신비를 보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받으면 보여질까 안 보여질까요? 보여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출발되어야 하고 예수를 믿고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을 믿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도 세계는 변하고 있고 진짜 우리가 변해야 교회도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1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 당시 이방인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이고 안에 들어오기 어려운 자를 말해 미개인의 뜻을 의미기도 합니다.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에 대한 신념만 살기려고 하는 사람을 말하지. 이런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말씀 없어도 엄청나게 변하고 있는데 쓸데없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이라고 했지요. 그것을 본받으라, 본받지 말라? 본받지 말라. 왜 본받지 말라는 겁니까? 응? 왜 그런 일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허망은 방향이 없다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대한 소망이 목표가 없고 인생에 대한 방향도 없는 것은 미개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잘 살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기 위한 목표는 설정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에는 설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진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진 속은 고장나 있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자, 전도서 1장 2절을 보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고 바람이 잡으려는 것으로 했지요. 자, 솔로몬은 다 지내왔습니다. 누릴 거 다 누렸습니다. 근데 뭐였습니까? 헛되고 헛되도다. 실제로 다 얻어보니 헛되고 헛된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것을 보기 시작하면 대단하게 느껴지는데 아무것도 아니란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삶은 다 허무한 것입니다. 목적의 의미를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삶의 권태기를 느끼면 사람은 자살합니다. 은혜를 받고 예수를 믿었을 때 내 심령은 십자가로 주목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결한 사랑을 알게 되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하게 채우는 속사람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을 믿습니까? 믿어지면 할렐루야. 응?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중요한 사람입니까? 독생자를 죽여가면서 여러분이 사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할렐루야. 응? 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 의미가 있어 없어요? 있는 것이고, 방향이 뚜렷하게 십자가로 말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까? 안 됐습니까? 설정이 되어 있고, 자기 인생의 목표가 있기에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큰 상을 받는 이런 축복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줘야만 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응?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설정되어지면, 말씀으로 설정되어지면 십자가에 주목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어진다, 안 되어진다? 갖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내 심령 속에 가득하게 채우기 위해, 그리고 그것을 체험할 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믿음의 경주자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진다, 안 되어진다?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까? 내 삶이 평범하지 않고 험순하여 포기하기 쉽다는 사실에 아픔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방향을 설정하고 천국의 유예, 내 인생의 목표를 가진 자는 절대로 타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목적이 변질되면 인생도 변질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왜 내 마음이 변질되는 것입니까? 목적의 방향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목적의 방향을 잃어지면 믿음도 미지근해집니다. 그리고 타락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둘째 말씀은 2번을 봅니다. 무엇이 마음을 굳어지게 하는 것인가? 18절을 다 봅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왜 사람이 무지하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 마음이 굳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병이 생기면 두 가지가 보이잖아요. 하나는 영혼의 병이고 다른 하나는 마음의 병입니다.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마음이 완전히 굳어짐으로 속사람 상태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왜 위험합니까? 이 병에 걸리면 치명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혼의 병은 무엇이냐 하면 영적 지각이 죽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둠이 나를 영적인 무지를 가져온 것입니다. 본능만 살아있고 하나님에 대한 의식을 전혀 가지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어쩌면 저도 거기에 포함될 수 있다 없다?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껍데기 인생은 살아있지만 죽어 있는 상태인 것이라는 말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상태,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를 총명이 어둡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때 치료되어지는데 내 존재에 대한 것을 알고 위의 것을 기억하고 사모하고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한 것을 알게 되면 자신의 존재성을 다시 찾게 되어 있다, 안 되었다? 다시 찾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힘으로 치료되어지고 다시 마음이 돌려지는 이런 것을 알 때 굳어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순결한 사랑을 느껴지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안 보여준다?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의 병은 뭡니까? 자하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라고 했죠. 마음이 마비되어 양심의 경화가 온 상태를 말합니다. 이 독소를 제거하지 못하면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도덕적 감각만 상실된 것이 아니라 양심마저 굳어져 무엇이 죄라는 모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저도 느껴봅니다. 기도가 쉬워지면 그렇게 되어질까 같아요. 그렇게 되어진다는 것이. 여기서 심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수치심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죄의 근처만 와도 그 수치심 때문에 견디지 못했었는데 마비되어지니까 수치심도 없고 그것이 죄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지나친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만하니까 다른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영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면 날로 마음이 굳어져 수치심도 사라지고 죄를 지을수록 더욱 안악해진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위해 살고 자기의 자신을 속이며 남을 위한 것도 가장하고 누구를 밟아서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은 죄로 가득 찬 인생으로 살기에 불쌍히 여겨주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음이 비뚤어지고 자기 되는 것을만 옳은 것이 최고로 여기는 것은 인생을 잘못 살았다는 것입니다. 서로 협력해야 하는데 가면을 쓰고 감춘 일에 명수가 되고 좋아해야 하는 일을 좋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면 말씀에 반응해야 진짜 기적이 일으키게 되어지는데 가장 가장 미련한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세상 기준으로 맞춰 세상으로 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으로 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기에 살맛이 난다고 해도 그것은 죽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19절을 볼까요? 시작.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욕심으로 행하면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자신을 방탕에 방임해서 더러운 것으로 욕심을 채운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숨기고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하는 나를 발견되는 것은 그나마 다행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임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방임이 무엇입니까? 욕망 앞에서 자신을 포기하고 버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기를 지킬 생각도 죄를 피할 생각도 없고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생각 것으로 띄어 먹고 의로운 일에 가장 먼저 포기하고 모든 더러운 것으로 욕심으로 하는데 자신을 보게 하지 않아 죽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사람이라. 18절 시작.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서 있도다. 떠나 있도다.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죄를 이기고 자신의 존재성과 삶의 가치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킵니까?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까? 영적으로 죽어 있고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자신에 대한 것을 금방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가장 미련하다는 것입니다. 배부림만 생각하지 말고 삶의 목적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믿음의 덕을 세워 복음의 위대한 햇을 비춰보라는 이 마음만 가지면, 그렇게 살고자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날로 날로 여러분을 새롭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돌려진 말씀은 3번을 봅니다. 그리스도의 진리를 배웠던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20절 21절을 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참으로 힘든 생각이 들 수 있겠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무엇으로 배웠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놀라운 변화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해 배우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누구든지 변화된다 안 된다? 누구든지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변화를 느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까? 영적 지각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무딘 사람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 말씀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할 것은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어집니까? 이것이 2000년에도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삶에 예수님이 보이냐 하는 것입니다. 보이십니까? 어쩌면 나 때문에 울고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나 때문에 웃고 계신지 모릅니다. 아직 죄에서 탈출 못해 헤매는 일들이 많다면 주님을 바라보시고 영광 보좌를 위해 나가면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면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게 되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굳어졌던 마음이 살아나면 삶의 기쁨이 달라지고 죄에 대한 것이 역겨워지고 죄를 지우기 전에 마음이 변하지 않는 자로 변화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짓밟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아야 자기에 대한 것을 내려놓는 사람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응? 주님에 대한 사랑이 살아나고 자신에 대한 인격이 바르게 세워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에 대한 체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이 사람다운 삶을 살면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내려놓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에 대해 알아지고 죄로 고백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하늘에서 내려지는 기쁨을 얻으는 것을 믿어주면 그런 기쁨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답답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거룩한 열정을 가지게 하여 나에 대해 불신했던 것을 다 잠적해버리고 뜨거운 마음으로 사람의 관계를 형성되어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을 위해 울면서 기도하는 자로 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출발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자세나 목표에 지속적으로 달려지고 방향이 뚜렷하게 변하는 것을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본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오늘 정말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말하고자 싶은 것이 뭐예요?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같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살리는 진리는 예수님 외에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어주면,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는 누구에게서 듣고 배우는 것입니까? 예수님에게서 배우고 듣는 것입니다. 귀로 듣고 머리로 이해되어지고 다른 하나는 마음으로 듣고 영혼으로 해석되어지고 새겨지는 것입니다. 귀로 듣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으나 마음으로 듣는 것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인을 쳐주셔야 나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깨달음이 있어야 말씀이 들려지고 우리 심령 속에 뜨겁게 새겨질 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위대한 변화가 있어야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없다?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위대한 변화는 그 삶을 영적 지각이 살아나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서 이제는 화목의 관계, 평화의 관계이며 부자간의 관계로 죄의 수준도 알게 되고 나의 힘으로 지을 수 없으나 예수님의 보혈로만 우리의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이, 이제는 세상의 입양이 아니라 세상의 주인공으로 서게 하는 복음의 진리인 것을 확실히 붙들라는 것입니다. 붙드시기를 바랍니다.